모든 것이 정비가 됐을 때 그때 이제 마지막으로 나팔로 서로의 그런 하나님의 신호와 서로 간의 사인을 맞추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팔을 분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말씀하시는 수단인 거예요. 그리고 그 나팔을 불 때 대적을 치러 나가는 의미가 있는 것이고, 또 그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모여라, 전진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움직이는 공동체인 거예요. 여기서 이제 나팔을 통해서 그것을 하셨지만 오늘날의 새 언약의 백성인 공동체인 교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움직여가는 것이, 그것이 교회 공동체의 본질적인 어떤 특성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하심이 없는데, 하나님의 나팔 신호가 없는데 적진을 향해서 나가게 되면 그것은 백전백패하는 것이에요. 이 민수기 후반부에 가면 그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버려지게 될 것이다, 광야에서 40년 유리할 것이다 말씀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도 않는데 가서 막 나가서 싸우겠다고 하잖아요. 그럼 가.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하지 않을 것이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나아갈 때는 항상 하나님은 앞서 나가셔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고 하나님은 항상 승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호사밧 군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제사가 상달될 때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인, 우리 새언약의 공동체인 저와 여러분들도, 교회 공동체도 항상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하나님 예배 속에, 하나님 임재 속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 하나님 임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우리는 전진하라고 하면 전진하는 것이고, 서라 하면 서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나아갈 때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어떤 규모나 그들의 능력 여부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언제나 승리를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나팔 이런 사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또 나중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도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예수님이 재림하시잖아요. 그게 바로 대적을 치러나가는 하나님의 사인이고, 그리고 그 나팔 소리와 함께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든 전 세계 사면에서 천사를 보내서 그들을 모이게 하시잖아요. 이 모습이 여기서 예표적으로 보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이게 할 때 나팔을 불고, 또 대적을 치러나갈 때 나팔을 불게 했던 그 모습이 예수님 재림할 때도 마태복음 24장에 요한계시록 19장에서 동일하게 그 모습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둘째, 둘째 달 스무 날에 20일이 지났어요. 이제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이제 움직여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를 출발해서 드디어 이제 광야를 통과해가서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바란 광야에 거기서 구름이 머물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다시 머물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동행이죠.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우리가 헤쳐나갈 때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걸어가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모든 걸 채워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동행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 필요한 모든 걸 공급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분 삶의 원칙과 원리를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 광야 세상을 행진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보호와 공급하심이 항상 따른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